수카드 0, 2, 4, 6, 9를 모두 한 번씩만 사용하여 다음 나눗셈식을 만들려고 합니다. 만들 수 있는 나눗셈식 중에서 몫이 가장 작을 때의 몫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. 몫이 가장 작으려면 나누어지는 수도 똑같이 몫하고 함께 가장 작게 만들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나누는 수는 반대로 가장 크게 만들어야 합니다. 지금 소수 몇 자리인지 이미 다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요. 몇 점 몇몇 소수 두 자릿수 나누기 몇 점 몇 소수 한 자릿수를 만들면 되겠죠. 그럼 주어진 수카드의 크기를 비교하면 지금 크기가 작은 것부터 차례로 나와 있으니까 이때 가장 일단 작게 만들어 볼게요. 0이 가장 작고 그 다음 2, 4로 0.24를 만들고 그 다음 뒤에 있는 6과 9로 크게 만들려면 9.6으로 만들면 됩니다. 자, 그럼 계산해 볼까요? 0.24 나누기 9.6. 자, 둘 다 소수 한 자릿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한 자리씩 이동하면 돼요. 그러면 몫은 옮긴 후 뿅 발사 이렇게 해놓고 2.4 나누기 96을 하는 것과 같아요. 자, 이 안에는 96이 한 번도 안 들어가니까 우리 0이라고 써줘야 되겠죠. 그리고 24 안에는 그러면 한 자리까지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생각하면 되는데 2에 안 들어가니까 이제 24. 24 안에도 안 들어가요. 그럼 어떻게 해줘요? 그냥 0 붙여서 240 그냥 막 생각하지 말고 24까지 봤을 때 96보다 작기 때문에 4 위에다 0을 써주고 그 다음에 0을 하나 붙여서 생각해야 되는 거죠. 그럼 240 안에는 몇 번 들어가냐? 두 번 들어가겠네요. 그래서 2, 6, 12, 2, 9, 18, 192. 그 다음에 이제 빼주고 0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빼주고 8에다가 4에서 받아내림 했으니까 3. 13에서 9 빼면 얼마? 4가 됩니다. 자, 그럼 480 안에는 몇 번 들어갈까? 한 5번 들어가겠네요. 5, 6, 30, 5, 9, 45. 네. 나눠 떨어졌어요. 아하, 따라서 그때의 몫은 0.025가 되겠네요.